됐다. 재밌다. 아빠 작은 꽃. 아빠, 아빠, 엄마. 아빠, 엄마. 아빠, 엄마, 아빠. 아빠 줘. 아빠 좀 내어줘. 아빠 많이 움직여.
아, 난 너무, 쟤 지금 작대기 버려도 돼?
아, 응, 안 돼.
어? 그러면 계속 할 거야.
안 돼. 아빠 조금 밀어주려고 했지. 아빠 조금 밀어줘.
똑바로 앉아.
자,
<laughs> 똑바로 앉아, 똑바로.
아빠 조금 밀어줘. 아까 좀 크게 밀지 말고 조금 밀어줘.
알았어. 응.
브이 찰칵, 브이 찰칵.